자, 밑에 3번은 제가 안 읽을 거예요. 읽지 않고 크게 외우실 만한 내용은 아니, 양이 너무 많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넘어가는데 이 3번 내용은 쭉 넘어가고 그 넘어가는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은 3번 내용 넘어가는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그런 겁니다. 그래서 듣기만 하세요. 밑줄 끄고 갈 것도 없어요. 예를 들면은 그 관리사를 취득을 했습니다. 소방서 관리사. 근데 소방설비 쌍기사도 있는 거예요. 그럼 한 명이 자격증 많이 딸 수 있잖아요. 그럼 소방서 관리사를 들고 있고 쌍기사 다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관리사를 가지고서 관리업의 주인력으로 선임을 하고요. 쌍기사를 가지고 뭐 전문공사업이라든가 앞서 봤던 일반 설계업의 주인력 선임이 가능합니다. 그러기에는 한 명이 뭐 할 수 있다고요? 두 업종에 주인력을 선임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법적으로 가능하다는 걸 법에 명시해 준 것들이에요. 그런 식으로. 근데 이 중에 이제 빠져 있는 게 뭐냐면은 기술사입니다. 소방기술사만큼은 감리업에 소속된 기술사는 반드시 감리업밖에 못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기술사들은 한 회사 내에서도 두 개를 다 못 씁니다. 이거 지금 잠깐 주인력 서렸다가 일 빼내고 다음 또 설계 주인력 걸고 할 수는 있는데 한 번에 두 개를 주인력 못 건다고 기술사 쪽은 돼 있어요. 감리가 그래요. 그래서 감리는 무조건 감리밖에 못한다. 근데 감리 외에 나머지들 어떤 거? 설계, 공사, 점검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이 한 두 개 업종을 한 회사 내에서, 같은 다른 회사 말고 한 회사 내에서 주인력을 선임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말하고 있는 건데 크게 막 외우셔가 쓰는 이런 문제 나오는 거 아니니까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이어서 4번은 중요해요. 4번. 요거는 이제 시험에 좀 많이 나오는 중요한 주제고요. 보조기술 인력이라 아닙니다. 단어를 이제 좀 많이 들어보셔야 되고, 우리 주인력이 있고 보조인력이 있다고 했잖아요. 자, 보조인력이란 다음 항목 어느 하나 해당하는 사람을 말한다라고 해서, 자, 일단은 소방기술사를 보조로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술사가 보조로 되는 업체는 없겠죠. 너무나 연봉이 세니까. 근데 법으로는 그렇다. 그리고 소방설비 기사, 산업기사 자격을 취득한 사람 보조인력으로 선임 가능하다는 얘기고, 자, 이것도 중요합니다. 시험 문제에서. 소방공무원으로서 3년 경력인 사람도 보조로 됩니다. 근데 이제 자격수첩을 발급받은 사람 돼 있죠. 그럼 이 얘기는 위에 있는 이 사람들은 뭐 받을 필요 없고 자격수첩 발급받을 필요 없죠. 왜 수첩이 자격증이 있으니까. 근데 소방공무원 3년 경력했다고 해서 뭐 쭉 주는 게 없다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시설협회 가게 되면 소방기술 인정 자격수첩이라는 게 있어요. 용어가. 그걸 갖다가 8만 원인가 내면 수첩을 주거든요. 근데 그게 22년도부터 거의 또 바뀌어가지고 그냥 안 줘요. 앞에 교육을 받아야 돼요.
3주간 인터넷 교육 받고 주 이틀, 일주일에 2번 가서 실무교육 받고 그 교육비가 뭐 20몇만 원 또 하거든요. 또 협회 내고 그러고 나서 8만 원 내고 협회증 받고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야지 수첩을 줘요. 그럼 그 수첩 가지고서는 이제 뭐 할 수 있다고요? 업체의 보조 인력으로 선임할 수가 있다. 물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기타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그래서 워낙 많습니다. 이게 내용이 워낙 많아요. 시행규칙에 보면 이러한 관련된 자격도 있을 것이고 경력도 있을 것이고 학력도 있겠죠. 그죠? 뭐 석사학위 받으면 무조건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갖춘 사람으로서 또 마찬가지로 뭐하고 돈 내고 수첩을 받은 사람은 보조 선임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시험 문제에서 이제 요 내용이 시험에 나오면은 너무 어려운 내용이, 이건 안 나오길 바라는 거고 너무 양이 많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는 거고. 자, 밑에 이제 5번에 위표 및 이후에도 불구하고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자가 설계업을 등록하는 경우 나오는데 넘어갑니다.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5번 넘어가고 6번 넘어갑니다. 보실 필요 없어요. 자, 좀 전까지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설계업에서의 등록 기준 및 영업 범위. 자, 이어서 보시는 건 공사업에서의 등록 기준 및 영업 범위입니다.